예, 안녕하세요. 예, 법무법인 천명에 근무하고 있는 이재우 사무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유튜브를 보신 분 중에 어떤 분이 저한테 본인의 사례를 말씀을 하시면서 이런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이렇게 좀 설명을 해달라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원래는 조금 일찍 했어야 되는데 제가 뭐 이런저런 일로 바쁘고 막 정신이 없다 보니까 좀 늦은 감은 있습니다. 네. 지금 그분한테 죄송하다는 얘기는 드리고요. 네. 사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뭐 똑같이 말씀드리긴 어렵고요. 네. 자, 아버님이 계시고 어머니가 계셨습니다. 어머니가 계셨는데 자녀가 이렇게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있어요. 네. 1남이라고 보고요. 네, 2남, 3남, 네, 4남이라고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A, B, C 들어가는 게 편하겠네요. 네. A, B, C, D가 있습니다. 자, A는 2억을 증여를 받았습니다. 2억을 증여를 받았고, 어머니는 이제 안 계신다고 보겠습니다. 자, B는 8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여기는 아무것도 안 받았어요. 예. 아, 이게 2억이 아니네요. 이게 좀 많아야 되네. 한 8억, 예, 8억, 예, 8억으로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됐습니다. 아니다, 이 8억이 아니네요. 에휴, 자꾸 헷갈려. 하도 오래돼가지고, 예, 5억. 예. 그리고 아버님의 상속재산이 한 3억 정도 남아있습니다. 예. 3억 정도 남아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과연 BCD는 5억을 받은 상속인한테 이렇게 유류분 청구를 할 수 있을까의 문제입니다. 예, 유류분 청구를 할 수 있을까? 제가 예전에 초창기 때 찍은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게 제가 상속과 증여가 혼재된 경우에 어떻게 하는 게 계산이 뽑아지고 어떻게 하는 게 유리한지. 통상적으로 이렇게 A, B, C, D가 있고 상속 재산이 있는 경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를 첫 번째는 법정 상속분대로 나누는 겁니다. 4분의 1씩. 3억을 4분의 1씩 나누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뭐 하나 패 그러면 뭐 4, 8, 32, 8, 약 8천만 원 되겠죠. 예. 약 8천씩 나누게 됩니다. 예, 이렇게 나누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이제 자, 그러면 8천만 원씩 나누게 됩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죠? 예, 여기서 8천이 들어가죠. 예, 여기도 8천 들어갑니다. 여기도 8천 들어가죠. 여기도 8천 들어갑니다. 예. 그럼 여기는 5억 8천이 되고 여기 1억 6천, 8천, 8천 됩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유류분이 들어가는 게 맞는 거냐? 아니면 두 번째, 이거는 법정 상속 기준입니다. 구체적 상속분으로 가야 되느냐? 구체적 상속분은 이 전체 재산 합칩니다. 이게 5억하고 3억, 그래서 8억이 되겠죠. 그럼 하나 앞에 2억입니다. 예, 2억. 8억이니까 나누기 4니까요. 예. 예, 4명이니까 예, 2억이 됩니다. 예. 2억이면 이거를, 근데 이 사람은 5억을 받은 사람은 이미 자기가 가져갈 거 이상을 받아갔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 빠집니다. 이 사람 빠지고 나머지 세 사람이 상속을 받게 됩니다. 상속을 받게 되는데, 어라? 이 사람도 이미 8천만 원을 가져갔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도 2억에서 8천을 뺍니다. 예. 1억 2천 남죠. 1.2억이 남습니다. 예. 여기서 1억 2천으로 들어갑니다. 결국 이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예. 그러면 여기는 0이죠. 여기는 1억 2천이 갖고 들어갑니다. 여기 2억 갖고 들어가죠. 여기도 2억 갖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물론 양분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너무, 너무 좀 복잡합니다. 예, 뭐 상속을 한 5년 3, 4년을 하신 분들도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안분이 되는 게 어떤 때는 이게 이게 여기까지 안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 안분을 이제 생각 이제 뭐 모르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나 요거는 좀 이제 제껴놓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뭐 그렇게까지는 모르셔도 됩니다. 뭐 거기까지 들어가려면 한이 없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비율대로 나누게 됩니다. 네, 비율대로 나누게 되고, 비율대로 나눠 가졌는데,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 자, 보통 이렇게 나누면 3억인 경우에 이게 보통 이제 어떻게 가냐면, 8천 있죠. 예. 8천 있었습니다. 이게 증여가. 예. 그러면 3억이니까 뭐 1억씩인데 여기가 한 1억 2천 이렇게 가져갑니다. 예, 1억 2천. 여기가 뭐 그러니까 2억 6천. 네.
네, 이렇게 가져갑니다. 네, 이렇게 가져간 상태에서 유류분이 들어갈 수 있냐는 거죠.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5억하고 3억을 합치면 8억입니다. 4명이니까 법정상속비 2억입니다. 그죠? 2억입니다. 근데 유류분은 이 곱하기 2분의 1입니다. 자녀들은. 2분의 1이면 유류분이 얼마냐? 유류분이 1억입니다. 1억. 네, 1억입니다. 유류분이. 자, 그런데 B는 증여로 8천만 원을 받았고 유류분 상속으로 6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합이 1억 4천이에요. 자, 유류분은 1억인데 상속을 통해서 1억 4천을 받았습니다. 자, 유류분, 이게 유류분입니다. 예. 유류분이 1억입니다. 이게 증여 플러스 상속이 1억 4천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상속만으로 1억 2천 받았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BCD는 그것이 증여든 상속이든 이미 유류분 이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아무리 억울한 면이 있지만, 여기는 5억을 받았으니까 억울한 면이 있지만 상속과 증여를 통해서 자기의 유류분 이상을 받았기 때문에 유류분 청구를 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유류분이라는 건 많은 분들이 이제 착각을 하시는 건데, 유류분은 이게 덜 받아서 하는 게 아닙니다. 덜 받아서 하는 게 아니에요. 유류분은 법정 상속분의 절반, 이것도 못 받았을 때 못 받은 금액을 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법정 상속분대로 나눈다면 피상속인이 증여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등에. 왜? 내가 준들 어차피 내가 사망하면 똑같이 나눌 건데 뭐하러 증여합니까? 유언할 필요 없습니다. 왜? 유언하면 뭐합니까? 법정 상속도 쪼개질 건데. 그래서 유류분은 더구나 우리나라는 뭐 자본주의고 사적 자체 원칙, 사유재산 인정합니다. 내 재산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사회에 반하지 않으면 내 마음대로 증여합니다. 그러나 상속인 중 한 명한테 다 밀어줘 버리면 나머지 상속인들이, 이게 옛날 1979년도 행위법입니다.
나머지 상속인들이 생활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땐 다 농경사회였으니까. 그리고 단명했습니다. 60살이 넘으면 장수했다고 환갑잔치합니다. 그때는. 지금 뭐 60살 넘어도 경로당 가면은 받아주지도 않습니다. 문턱도 못 넘습니다. 70살 넘어도 뭐 물심부름 해야 되고 이렇습니다. 근데 그때는 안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특히 아들 선호성이 강했고, 그러니까 아들한테 이제 몰빵을 해버리니까, 그리고 빨리 돌아가시면 남은 자녀들의 생계가 위협을 받습니다. 그리고 애들 농사질 때 다들 자녀들도 초등학생들도 가서 일합니다. 딸들도 다 가서 일합니다. 아버지 혼자 농사 못 짓습니다. 그거에 대한 기억. 예. 그리고 아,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나도 상속을 받을 수 있겠구나 하는 기대감. 그리고 자녀들에 대한 생계의 보장, 뭐 이런 측면에서 2분의 1을 보장해 주는 겁니다. 따라서 유류분은 내가 상속으로 받든 증여로 받든 이 법정상속분의 2분의 1보다 많으면 1원이라도 많으면 청구할 수 없습니다. 부족하면, 부족한 만큼만 받습니다. 이게 유류분 구조입니다. 자, 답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분이 왜 저한테 이거를 강의를 해달라 그러냐면 이런 구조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구조를 모르다 보니까 그냥 어라? 아, 저놈은 5억을 받았는데 나는 못 받았는데 도대체 얼마 청구할 수 있냐? 이렇게 됩니다. 근데 아까 같은 경우에 조금 수치를 바꿔서 보면 이렇게 됩니다. 자, 8천만 원을 만약에 유류분이 1억이라고 보겠습니다. 상속재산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B는 8천만 원을 증여를 받았고 C하고 D는 없습니다. 이게. 그러면 이 사람은 2천만 원만 청구할 수 있고 여기는 그대로 다 1억으로 갑니다. 이렇게. 따라서 똑같이 유류분 소송한다 그래서 똑같이 받는 건 아닙니다. 두 번째, B가 2천만 원보다 많이 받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걸 없애버리면 됩니다. 무슨 얘기냐? 안 받았다고 하면 됩니다. 그냥. 안 받았다. 증거 있냐?
예. 만약에 이기면 1억으로 갑니다. 그냥 이게 1억 1억이 되겠죠. 왜? 안 받은 꼴이 돼버리니까 1억 이렇게 됩니다. 피고도 마찬가지입니다. 피고도 자기가 유류분이 이제 8분의 1이기 때문에 자기가 증여받은 게 8천만 원이 증명이 되면 1천만 원 토해내야 됩니다. 합의 3천입니다. 근데 8천만 원을 증여받았는데 안 걸렸습니다. 이게 BCD가 밝히지 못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안 물어줘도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유류분 사건은 증여를 가운데 둔 치열한 싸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증거를 찾아내고 수집하고 간접 정황, 직접 증거 들이대면서 증인, 때로는 증인 하면서 판사님으로 하여금 아, 이거는 누가 증여받은 것 같은데? 라는 판단을 끌어내기 위한 싸움입니다. 물론 뭐 다른 것도 있지만 증여 여러분 거의가 다 70% 이상이 증여를 사이에 두고 싸우는 싸움입니다. 뭐 말이 길어졌습니다. 이제 뭐 사실은 간단한 논리인데, 예, 실제로 소송을 해보면 다릅니다. 이게 실무는. 예. 그러니까 밖에서 이렇게 보는 사람하고 이렇게 강의를 듣는 것과 직접 실무에 뛰어들어서 하는 거는 천지가 차이입니다. 저도 아침에 출근 눈 뜨고 퇴근할 때가, 그때는 제가 초창기에는 11시 반까지 일을 했습니다. 밤. 네. 밤 11시 반까지 일을 했고, 주말에도 토요일 날도 8시까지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만 5년을 하니까 조금 알게 됐습니다. 네. 제가 그때 한 60건 정도를 제가 이제 담당을 했었는데, 만 5년 하니까 조금 알게 되더라고요. 네. 일반적으로 저희처럼 직업적으로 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뭐 대략적으로만 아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저 같은 사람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예. 저 같은 사람한테, 많이 해본 사람한테. 예. 괜히 너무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개념만 아시면 돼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뭐 다른 주제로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 뭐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뭐 증여무효? 뭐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뭐 유언무효, 예. 아니면 뭐 자필유언과 뭐 유언공증 이런 차이점, 뭐 유언공증 받았을 때 어떻게 하고 자필유언 받았을 때 어떻게 하고, 예. 그건 다음에 주제를 잡아서 뭐 판결, 예, 판결을 받은 게 있다면 또 특히 그 판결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예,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